극소수가 천국 가는 거예요. 들림받고. 예수님 앞에 우리가 붙들린 게 은혜예요. 우리가 어떻게 해야 들림받을지 몰라요. 어떻게 해야 천국 갈지도 몰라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는데, 예수님을 따라가야 천국 가는데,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에요. 그래서 예수님을 말미암아서 천국 가는데 예수님께 붙들려야지 천국 가는 거예요. 예수님이 알려주고 그렇게 또 하게 하고, 하기 싫은데 이렇게 갈등인데 해야 한다고 그러시고, 예배에 나오는 게 힘든데 나와야 된다고 그러시고, 그럼 잡혔으니까 여기 앉아있는 거예요. 잡히지 않으면 못 올라가. 아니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뭘 알아야지. 그 노아가 잡힌 거예요. 예수님께 잡혔으니까 방주를 진 거야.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물로 심판한다, 방주를 쳐라. 예수님이 물로 심판한다. 지금 말하면 예수님 내가 온다, 맞을 준비하라. 그런 거 같은 거야. 내가 온다, 맞을 준비하라. 그래서 노아가 잡힌 거야, 하나님 앞에. 방주를 진 거예요. 누가 손가락질을 하고 뭐 미쳤다 하든 뭐 어떻다 하든 순종한 거야. 우리도 마찬가지예요. 예수님이 온다, 맞을 준비하라. 그것을 주시고 맞을 준비시키는 거예요, 지금. 예비하였던 자들이 올라가고, 그래서 예비하는 거예요, 지금. 어린 신부 안 데리고 가고, 미달인 신부도 안 데리고 간대, 회개가 안 돼 있는 신부도 안 데리고 가고, 앉아있고 그냥 가만히 있고 있는 사람도 안 데리고 가고, 막 전진을 해야 되고, 보석도 있어야 되는데, 보석도, 보석이 없는 신부 못 올라간대. 보석으로 장식한 신부들이 올라간대. 하나님 보시기에 뭔가 조건이 있잖아요. 기준이 <laughs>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, 예수님이 기뻐하는 그 기준이 있는데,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만든다 이거야, 우리를. 잡혀서. 이게 은혜예요. 이게 감사해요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? 순종하면서 가면 돼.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 영혼을 소생시킨다 이거야. 우리 하나님은 살리는 분이셔. 내 영이 예수님 따라갈 때 영이 살아. 저는 이렇게 기도를 많이 했어요. 많이 하는 사람이었어. 그래서 집에서 기도 막 한 적이 있어요. 그런데 예수님이 하라고 할 때 은혜를 줘. 예를 들어서 그런 걸 많이 느껴. 예수님이 하라고 할 때에 내 영이 살지. 예수님 뜻대로 안 살면서 이렇게 내가 아예 나는 집에서 해야지, 영이 죽어. 은혜를 안 내려주니까. 여러분, 집에 만약에 있게 해서 하나님이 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집에 있어야 돼. 은혜를 내려줄 거야. 그러면 예수님이 순종할 때 은혜를 내려줘요. 순종할 때에. 여러분, 순종할 때 내 영이 살 줄 믿습니다. 내 영이 사는 거예요. 순종할 때. 정말 예수님 뜻대로 삽시다. 여러분들 있으라는 자리에 있고 하라는 거 하고 예수님 앞에 발 맞춰서 발 맞춰서 할 때 예수님이 데리고 갈 줄 믿습니다.